짝! 아, 잠깐, 이거 넘어갈 수 없는데? 잠깐만, 어? 근데 넘어갈 수가 없는데, 이거? 어? 무적이라고 넘어갈 수 있는 거 아니네? 꼭 그 패링을 해가지고 이 단 점프로, 아니면은, 잠깐만. 아, 무적할 때, 무적을, 무적이 발동될 때 점프하면 더 할 수 있지? 그죠? 무적 쓰면 약간 더 떠오르죠? 아, 그거를, 맞아, 맞아, 맞아. 그렇게 하면 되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최대한 패링을 많이 해서. 아이씨, 왜 맞냐? 왜 맞았죠? 바보야. 일단 다 모았죠? 패링은 더 이상 감해요. 필요 없어요. 아이씨. 너무 성급했죠, 지금? 아, 이거, 이거. 이렇게. 하지만 죽겠는걸? 아닌가? 안 죽는다. 나이스 브라보. 하, 이거 이 첫 번째 스테이지 아무도 안 죽이고 잡는, 가는 게 이렇게 힘든가? <laughs> P등급. P등급 한 개 달성했어요. 이제 하나 했어. 아, 이게 피가 더 생기네. 우와, 짱이다. 피가 더 이쁘다.